남자로서 인생을 성공적으로 설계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뭘까? 이 질문에 단순히 돈이라고 외치거나 로딩 시간이 오래 걸린다면 명쾌하게 정리해줄 테니까 이 영상을 끝까지 보길 바래. 단순히 여자 문제가 아니라 인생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계기가 될 거야. 우리가 사람들을 만났을 때 주로 이야기하는 주제들만 정리해봐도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알 수 있어. 잘 생각해보면 이 네 가지 카테고리의 모든 고민이 합쳐져 있을 거야. 바로 돈, 인간관계, 건강, 목표. 이 네 가지로 함축될 수 있지. 오늘 영상에서는 이 중에서 인간관계, 그 중에서도 이성관계에 대해 다뤄볼 거야. 혹시 레드 필 이론이라고 들어봤어? 한마디로 미국판 설거지론이라고 보면 되는데 백 퍼센트 동의하진 않지만 불합리한 현실에 대한 고증은 잘 되어 있는 편이지. 정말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경우 남자인 우리가 여자들한테 대시를 하게 돼. 동의하지? 진화심리학적으로 보면 이런 행동은 결국 종족 번식과 쾌락을 추구하기 위해서 잣잣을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거든. 우리는 거기에 여러 가지 이유와 합리화를 붙여서 포장하지만 원초적인 욕구는 거기서 시작한 거잖아. 여자들이 방어적이고 성적인 관계를 최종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이유도 결국 먼저 들이댄 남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제일 나은 놈을 고르려는 심리 때문이라고. 내가 여자들을 만나면서 느끼던 남자들이랑 달랐던 부분이, 남자들은 이쁜 여자 번호를 따거나 하면 자랑을 하는데 여자들은 번호를 따본 적이 없다는 것을 더 자랑스럽게 얘기하더라고. 먼저 꼬셔본 적이 없다거나 이런 것도 자랑하듯이 얘기하는데 이게 자신의 가치가 높기 때문에 남자들이 다 먼저 다가온 거다라고 티내는 거야. 그럼 이런 식으로 연애를 경험해온 여성들이 어떻게 진화하게 될까? 감정보다 실리로 움직이는 여자라면 김치짓을 하면서 남자들의 등골을 빼먹고 버리는 식으로 움직일 거야. 난 실제로 남친한테 월에 천만 원씩 용돈 받는다는 여자들도 심심찮게 봤고, 그 여자들은 그런 것에 익숙해졌으니 다음 남친에게도 당연히 그런 것들을 바라게 되겠지. 꼭 금전적인 부분이 아니더라도 자신과 종족 번식을 하고 싶어하는 남자들이 많은 것을 아니까 성적인 부분을 애인관계에서 무기로 이용할 수도 있는 거고, 놀 거 다 놀고 나중에 자신을 부양할 남자랑 결혼한다는 설거지론도 그래서 나온 거란 말이야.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녀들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원하는 행위들도 하고 뜯어먹히지 않으면서 정말 매력적인 여자들을 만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해봐야 된다는 것이지. 로맨스도 좋고 감정의 교류도 당연히 좋지만 원초적이고 유전자에 각인된 본능은 남자로서 여자랑 빨리 하고 싶은 것도 맞잖아. 그리고 초반부터 성적인 관계의 주도권을 남자가 가져오면 이후 관계도 좀 더 편하고 말이야. 결국 우리가 하룻밤을 목표로 하든 연애나 결혼까지 목표로 하든 해야 할 것들은 똑같다는 말이지. 상대방의 선호 체계를 파악하고 빠르게 성적 관계의 주도권을 가져온 데까지 단계들을 밟아나가서 상대적으로 관계를 주도하는 과정들을 거쳐야 한다는 말이지. 이런 과정을 전혀 모르고 흔히 말하는 일반적인 남자들처럼 살면 연애 몇 번 해보고 여자들한테 돈이나 시간, 노력을 바쳐가면서 순정을 다해봤자 그런 거에 재미없어진 여자들에게 버림당하거나 놀 거 다 놀아본 여자들이 마지막에 정착하는 에이티엠기 신세가 돼서 살아가게 될 수도 있다고. 갈수록 집값은 높아지니까 일반적인 직장인 수준에서 서울에 아파트 한 채 마련하는 건 점점 꿈이 돼가고, 비트코인이니 뭐니에서 벼락부자인 일부의 남자들을 보고 눈만 높아진 여자들이 그런 오빠들이랑 젊을 때 재미나게 놀다가 나중에 자기 가치가 떨어졌을 때 한참 기준을 낮춰서 일반적인 직장인 만나서 같이 살면 얼마나 답답하고 짜증나겠어. 그럼 그런 여자들한테 남자들은 맨날 구박만 당하고 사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조건들을 제외하고도 상대의 감정을 나에게 종속시켜서 관계의 주도권을 가져와야 하는 거고, 이게 중요한 거야. 이런 건 타고나지 않는 이상 후천적인 학습을 통해서 배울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좌표 받고 우리 채널을 잘 봐. 형이 알려줄 테니까. 특히 연애 경험이 별로 없거나 남초사회에 속해 있거나 남중남고 공대 출신이라면 더더욱 열심히 배워야 해. 살던 대로 계속 살면 삶의 변화는 없거든. 뭔가 계기나 환경이 변하고 살아가는 방식의 변화를 줘야 최종적인 결과물도 바뀔 거 아니야. 오늘의 결론을 한번 정리해보자면, 기준이 높아진 여자들을 만나서 내가 원하는 관계로 이끌어 나가려면 매력적인 남자가 되어야 하고, 그러기 위한 방법론은 세상에 있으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이제 배우기 시작하면 된다. 즉 관계의 주도권을 가지려면 연애도 공부해야 한다 라는 거야. 내가 무료로 주고 있는 여심공략 비법서도 한번 받아서 읽어보고 인생에서 큰 축을 차지하는 연애라는 카테고리에 대해서도 깊게 고민해보길 바랄게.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